코람데오 라이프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기록된 문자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첫째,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성경은 종이 위의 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숨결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은 우리를 읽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은 우리의 중심을 비추십니다. 둘째, 말씀은 예리합니다. 좌우의 날선 검처럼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깊은 중심을 찌릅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합리화하지만 말씀은 우리의 동기와 숨은 의도까지 드러냅니다. 혼과 영을 가른다는 표현은 존재의 가장 깊은 차원을 의미합니다. 셋째, 말씀은 판단합니다. 여기서 판단하다는 단순히 정죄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분별하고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다치게 하려는 칼이 아니라 병든 부분을 도려내어 살리려는 성령의 수술도구와 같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정보는 우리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수술합니다. 말씀의 검 앞에 정직하게 서서 내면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거룩한 생명력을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람데오 라이프가 함께합니다.